이번 시간에는 4대 보험 파트 중 4대 보험 항목에 대한 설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4대 보험은 원청징수에서 사업 기타 사회보험에서 이 두 개 박스, 하단의 두 개 박스인 사회보험 1 관리와 사회보험 관리 2 부분이 이제 4대 보험 관련된 신고 서식입니다. 자, 사회보험 관리 1을 먼저 보시면은 첫 번째 사업자 등록입니다. 사업장 등록은 기본적으로 나머지의 관련된 서식들을 작성을 하기 위해 반드시 제일 처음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업장 등록 부분을 불러오기 기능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회사 등록 부분에 있는 사항들을 불러오기 때문에 이 부분 불러오기를 통해서 회사 등록 사항을 불러와서 사업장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관련된 4대 보험과 관련된 추가적인 사항이나 그런 내용들은 4대 보험에서 해당 공단명이나 우리가 사업장 처음으로 사업장 신고 가입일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기본적인 자료를 입력을 하셔갖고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의 서식을 작성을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로 사업장 가입 신고입니다. 사업장 가입 신고는 별도로 설명을 다른 파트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간략적으로 사업장이 처음 가입되었었을 때, 근로자가 처음 가입되어 있는 게 아니고 사업장이 처음 4대 보험 대상이 됐었을 때, 요런 부분 대상들은 각각 다를 수 있죠. 국민연금이나 건강보험이나 고용산재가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가입 시점이. 예를 들어서 대표이사만 사업장에 가입되어 있다. 그럼 같은 경우는 대표이사의 보수가 발생된다면 국민연금이나 건강보험은 대상이 되겠죠. 그러나 고용산재보험은 대표자 제외니까 대상이 아니니까 요때 사업장 가입 신고에는 국민연금과 건강보험만 가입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사업장에 대한 최초 가입 신고를 하는 부분이다. 자, 두 번째로 사업장 내용 변경 신고입니다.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우리가 단어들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여기는 사업장 내용 변경 신고죠. 그럼 말 그대로 사업장에 대한 변경이 있으면은 신고하라 라는 부분이고요. 밑에 같은 경우는 사업장 가입자 내역 변경 신고입니다. 그러면은 가입되어 있는 근로자에 대한 내역을 변경하라는 신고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용어를 한번 정확히 한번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먼저 사업장 내용 변경 신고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용 변경 전과 후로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사업장 등록을 정상적으로 처리했다면은 여기 박스를 누르셔서 이 부분 회사를 클릭해서 불러오시고요. 신고 일자는 해당 신고 일자에 대해서 뭐 적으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적습니다. 위에 일단 박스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 신고 현황입니다. 자, 사업장 내용 변경을 한 현황에 대해서 일일이 나옵니다. 우리가 2019년 1월 1일에 한번 하고 2019년 2월 며칠에 한번 하고 뭐 지금 3월 3일에 했다. 그러면은 3월 3일에 한 시점에서 신고 현황을 불러오면 그때 당시 신고한 내용들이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추가적으로 과연도 아니면 그 전에 어떤 변경 신고서를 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니까 이 부분도 체크해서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F4 불러오기입니다. 이 부분은 사업장에 대한 기본적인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변경 전의 데이터가 불러와지는 기능이 불러오기니까 이 부분도 불러오기를 진행을 하시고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자료 부분은 사업장 내용 변경 신고서에 대략적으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참고하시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거는 별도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신고 일자를 입력을 하고 나서 옆에 신고 옵션을 보면, 자, 기본적으로 이 사업장 내용 변경 신고서는 공통의 서식입니다. 4대 보험 공통의 서식이기 때문에 해당되는 4대 보험 공단에 신고를 하는데요. 공통의 서식들은 해당 4대 보험 공단에 한 군데만 제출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산재가 다 해당이 된다 라고 한다면은 국민연금이나 건강보험 아니면 근로복지공단에 어디든 한 군데만 제출해도 전체적인 공통으로 반영이 되는 부분이다 라는 부분이 확인을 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서 해당 사항 부분만 checking을 하셔서 작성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내역들을 보시면은 뭐 쭉 사업자에 대한 내용 변경을 어떻게 한다, 사업장에 대한 변경을 어떻게 한다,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뭐 별도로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뭐 대표자가 변경됐다면 대표자명과 주민번호만 치면 되겠죠. 변경 후의 사항들만 입력을 하면 됩니다. 이 부분을 인쇄를 통해서 서식을 직접 한번 보시는 것도 효과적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전반적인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 변경 전후. 뭐 아까 전에 불러오기를 통해서 변경 전 사항을 불러왔지만 변경 후의 사항들을 입력을 해야지 그 변경 내역이 나오죠. 사업자 같은 경우 대표자 관련된 사항들은 변경 전과 후를 서식으로 작성할 수 있게 되어 있지만 서식이 사업장에 대한 기본적인 변경 사항은 변경 전을 입력을 하지는 않습니다. 변경 1과 변경 내용만 입력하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이 불러왔다고 해서 실질적 서식이 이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으니까 한 번씩 서식을 직접 보시거나 인쇄 기능을 통해서 정상적인 우리가 세무사랑 프로에서 입력한 거 말고 실질적인 신고서 양식이 어떤지도 이렇게 보실 필요성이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업장 내용 변경 신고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 사업장 탈퇴 신고서입니다. 사업장이 기본적으로 사업장에 대한 탈퇴죠. 그러면 우리가 폐업을 할 거나 뭐 이런 부분에 해당된다면은 별도의 사업장 탈퇴 신고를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사업장 가입자 자격 취득 신고. 이 부분은 근로자가 아니면 뭐 사용자가 변경됐거나 새로 자격을 취득을 했었을 때의 신고하는 서식입니다. 이건 별도로 얘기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사업장 가입자 내역 변경 신고서입니다. 자, 사업장 가입자 내역 변경 신고서도 마찬가지로 불러오기를 통해서 사업장 등록 내용들을 불러와지고 뭐 해당 월을 입력해서 관련 자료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신고 옵션을 보시면은 똑같이, 자, 첫 번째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사업장 가입자 내역 변경 신고서는 사업장에 대한 가입자에 대한 내역 변경 신고서예요. 그 내용 신고서는 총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내용 변경 통합, 이 통합은 4대보험 통합 신고이기 때문에 한 군데만 신고를 하면 되겠죠. 내역 변경 국민연금에 대해서만 신고할 수 있는 란입니다. 그 다음 보수소득 월액 변경, 이 부분은 통합서식인데요. 이 부분은 보수 월액 신경은 보수가 변경되거나 했었을 때 신고하는 통합서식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한 군데만 신고를 하셔도 되겠죠. 자, 일자리 안정자금은 보수 월액 변경 신고를 했었을 때 뭐 거기에 해당돼서 이제 일자리 안정자금이 대상이 이제 되더라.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체크를 하셔갖고 신고를 하는 부분인데, 보수소득 월액 변경이나 일자리 안정자금은 별도의 파트를 둬서 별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내용 변경 신고서입니다. 내용 변경 신고서는 관련된 사업자에 대한 내용 변경을 하면 되는데요. 성명의 F2나 조회를 눌러보시면은 관련된 근로자에 대한 내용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변경 연월일은 뭐 해당 변경 연월일 일자를 적으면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을 이제 뭐 예시를 들어서 이렇게 적으면 될 것 같고요. 자, 부호 같은 경우는 통합 서식인데, 자, 성명이 바뀌었다. 아니면은 주민등록번호가 바뀌었다. 아니면 별도의 내역들이 바뀌었다. 해서 바뀐 부분이 있으면 별도로 변경 전후를 표시를 하셔갖고 내역 변경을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화면으로 보서 서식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어서 이 부분을 이제 별도로 통합 서식이어서 사업자의 가입자에 대한 내역 변경을 이렇게 하는 부분이라는 거, 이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역 변경입니다. 내역 변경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국민연금에 대한 내역 변경에 대해서 신고를 하는 란입니다. 이런 부분을 보시면은 뭐 2019년 그래서 부호를 보시면 기준소득 월액 변경, 아니면 취득일이 변경됐다, 취득 사유가 변경됐다, 이런 부분의 사유에 해당된다면은 변경 부호를 입력을 하셔갖고 변경 전과 변경 후의 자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얘기지만 국민연금에 대한 신고 내역 부분이라는 거, 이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참고사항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추후에 별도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서식에 참고사항 부분이 있으면 한 번씩 클릭을 하셔갖고 참고된 내용을 한 번씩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서식을 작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도 유념하게 보십시오. 자, 기본적으로 이런 4대보험 취득자 가입 여부 정리나 이런 부분은 동일하게 다른 신고서에도 참고사료를 부르면 똑같은 부분들이 지금과 같은 똑같은 부분이 나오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그 서식을 작성할 때 매번 확인을 한번 해보라는 부분의 의미니까 꼭 한번 그 부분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F3 신고 일자는 해당 신고 일자 부분을 입력을 하면 되고, 입력 당시 오늘의 날짜가 자동적으로 세팅되어 있으니까 신고 날짜가 변동이 되면 거기에 맞게끔 변경을 하셔서 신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업장 가입 자격 상실 신고입니다. 이 부분 사업자가 퇴사했었을 때 상실 신고를 처리하는 부분이고, 별도의 설명이 추후에 저기 파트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보험자 이직 확인서입니다. 피보험자 이직 확인서는 이제 퇴사자에 대해서 이직 확인서를 받아서 우리가 소위 말해서 퇴사하시는 분들 이직 확인서 많이 요청을 하시죠. 이 부분을 우리가 말하는 실업급여나 이런 부분을 받기 위해서 요청을 많이 하시거든요. 이 부분은 뭐 사업장 같은 경우도 F2를 눌러서 반영을 하시고 해당 작성 일자와 코드 부분을 입력을 하셔갖고 불러오게 하면은 기본적인 내용들은 다 불러와집니다. 다만 이제 이직 사유나 구체적인 사유는 정상적이 맞게끔 잘 작성을 하셔갖고 근로자들한테 전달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로내역 확인신고입니다. 근로내역 확인신고서는 우리가 원천징수 파트에서 일용직 근로자에 대해서 신고를 할 때 근로내역 확인신고서를 별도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도 F2를 누르시면 기본적인 정보가 오고 관련된 자료들을 각 귀속 연월에 자료를 입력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성명 부분에 있어서 F2를 눌러서 대상 일용직 자료들이 있으면은 신고를 하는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일용직 근로자에 대한 근로내역 확인 신고죠. 다음 달 15일까지 신고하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유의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로내역 확인 신고서를 제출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일용직 사원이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일용직 급여 자료가 입력이 돼 있으면 전반적인 모든 자료들이 불러오기를 통해서, 자료를 불러오기를 통해서 이제 저절로 불러와지는 겁니다. 여기서 일일이 작성을 추가적으로 하게 된다면 일용직 급여 자료하고 다른 부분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여기 있는 자료는 불러오기 기능을 통해서 불러와서 작성해서 마무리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용직 근로내역 확인서, 일용직과 관련된 일자리 안정자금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 서식이 별도로 일용직에 대한 서식이 따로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확인을 하셔갖고 일자리 안정자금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일용직 근로자에 대한 일자리 안정자금 부분의 서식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자, 그 다음 피부양자 변경은 건강보험에서 피부양자가 변경됐었을 때 이 부분은 변경을 해서 신고를 하시면 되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간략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사회보험 관리 두 번째입니다. 자, 고용산재보험 보수총액 신고서와 건강보험 보수총액 신고서, 그리고 국민연금 소득총액 신고서, 요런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전번 시간 4대보험 개요에서 정산이나 결정을 위해서 1년치의 근로자의 소득을 이제 신고하는 부분이다 라는 부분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후 별도의 파트를 통해서 보수총액 신고 관련된 내용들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은 보험료 신고서 고용산재 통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 부분은 간략하게 보시면 요 부분도 건설업에 해당되시는 사업장에 대해서 우리가 말하는 고용산재에 대한 보수총액 신고, 일반 사업장에 대한 고용산재 보수총액 신고서와 마찬가지로 건설업에 해당된다면은 보험료 신고서라는 걸 통해서 보수총액 신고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건설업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확인하셔갖고 이 부분들을 잘 체킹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설업은 보험료 신고서라는 명칭입니다. 정산할 수 있는 게, 일반 사업장은 고용산재보험 보수총액 신고서라는 명칭이니까 이 부분도 잘 보셔갖고 각각에 맞게끔 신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두리누리 사회보험 지원 신청서입니다. 두리누리 사회보험에 대해서 뭐 지원 신청을 한다. 해당 사항 뭐 기본적으로 두리누리 사회보험이면 상시 근로자가 10인 미만일 때 일정 부분에 있어서 국민연금이나 고용보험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혜택을 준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두리누리 사회보험 지원 신청서는 이 서식은 지원 신청을 별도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업장에 대해서 4대 보험의 가입 신고를 했었을 당시에 두리누리 사회보험을 적용을 한다면은 사업장 가입 신고서에 보시면은 여기 별도로 사회보험료 지원 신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처음 사업장 가입을 할 때는 이 부분을 통해서 완료하면 돼요. 이렇게 완료하고 나서 추후에 또 사회보험료 신청을 할 수 있는 근로자가 발생됐다면은 저절로 국민연금 고용보험에서 저절로 별도의 혜택을 줍니다. 별도의 신고를 하지 않아도. 그죠? 기사업장에 해당돼서. 그러니까 요때 처음 신고를 하시면 정상적으로 가입을 하겠다고 신청을 하시면은 이 신청하고 나서는 이 회사는 기가입자가 돼요. 기가입자들은 추가적으로 직원들이 들어오더라도 별도의 사회보험료 신청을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거기 급여에 맞게끔 지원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 신청서의 작성은 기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기두리누리 보험이 적용받지 않은 사업장, 적용이 한 개도 되지 않은 사업장에 대해서 이제 해당이 되는 직원이 발생돼서 이제 적용을 받겠습니다 라고 해서 적용을 할 때 필요한 서식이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 신청서다. 관련된 내역들을 쭉 보시면은 크게 뭐 어려움이 없을 거니까 이 부분들이 요런 서식은 두루누리 사회보험 지원 신청서는 기가입자가 아니라 두루누리 신청이 되지 않은 사업장에 대해서 최초 신고할 때 이렇게 지원 신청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이후에는 기가입자가 돼서 이제 저절로 해당 사항이 된다면은 보험료가 이제 지원이 저절로 받게 되는 부분이죠. 자, 일자리 안정자금 신청서입니다. 일자리 안정자금 신청서는 쭉 보시면 예를 들어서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서식을 보시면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신고하는 일자리 안정자금에 대한 신청서란이 아닙니다. 이 부분의 일자리 안정자금에 대해서 신청서는 어떤 대상자들이 신청을 하냐면은 건설업 등의 이제 총 공사대금이 뭐 2천만 원 미만이거나 아니면 이제 농업이나 뭐 이런 업종, 법인이 아닌 농업업종에 4인 이하의 근로자가 발생됐었을 때 그런 부분들은 이제 고용보험 적용 제외 사업자들입니다. 그렇게 고용보험 제외 사업자들이 일자리 안정자금을 신청을 할 때 필요한 서식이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 사항이 없다면은 이 서식을 작성하는 게 아니죠. 별도의 자격 취득 신고서나 이런 부분을 보시면은 각각의 일자리 안정자금에 대한 세부 내역 이런 부분인데 이 신고를 통해서 우리가 신고를 하는 거지 이 부분은 우리가 고용보험 적용 제외 사업자에 해당될 경우에 작성하는 거다 라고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적용 제외 사업자뿐만 아니라 적용 제외 근로자에 대한 신고도 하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아까 전에 봤지만 우리가 초단시간 근로자에 대해서는 고용보험이 적용되지 않는다. 다만 3개월 이상 뭐 생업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고용보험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초단시간 근로자에 대해서는 별도로 우리가 개별적인 4대 보험, 고용산재보험 신고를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 그런 초단기 단시간 근로자가 있는데 그분이 어떤 사람인지 고용산재에서 묻지도 않고 그 부분을 별도로 신고하라 하지도 않아요. 총합에 대해서 뭐 보수총액 신고도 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되는 분들의 일자리 안정자금을 신청할 때 이 서식을 쓰는 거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고용보험 적용 제외 사업장이나 아니면은 고용보험 제외 근로자에 해당될 때 일자리 안정자금을 신청할 때 쓰는 서식이라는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자리 안정자금 고용유지 확인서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기본적으로 위에와 마찬가지로 초단시간 근무 근로자의 고용보험 제외 대상이거나 아니면 적용 제외 사업장에 해당됐었을 때의 고용유지 확인서를 작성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뭐 사용하진 않는 부분들이죠. 일자리 안정자금 근로내용 확인신고서입니다. 요 확인신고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고용보험 적용 제외 사업장이나 제외 근로자에 해당 사항에 대한 근로 내역을 확인 신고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세 가지는 뭐 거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별도의 신청이나 뭐 이런 부분이 있는 부분들이 아닙니다. 자, 밑에 일자리 안정자금 사업장 변경 신고서는 마찬가지로 우리 4대 보험 사업장 변경 신고서, 사업장 내용 변경 신고서와 마찬가지로 일자리 안정자금에 대해서 사업장 변경 신고를 하는 부분이고, 자, 일자리 안정자금 근로자 변경 신고서는 우리가 사업장 가입자 내역 변경 신고서와 마찬가지로 일자리 안정자금에 대한 근로자 변경을 신고하는 날입니다. 요 두 가지는 일반 사업장들도 적용 대상이 되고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은 별도로 일자리 안정자금 부분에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사회보험 관련돼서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요 부분을 잘 유념을 하셔갖고 각각의 항목들이 어떤 서식에 대해서 어떻게 신고해야 되는지 요 부분은 전부 다 이해를 하시면은 아무래도 4대 보험 하시기에는, 신고하시기에는 좀 더 용이할 듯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4대 보험 항목 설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